눈 속에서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 경북 김천에 찾아왔습니다. 안동에는 눈이 없어서 김천에도 괜찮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하고 2시간을 달려서 현장에 와보니까 아이고나 싶습니다. 2시간을 달려왔기 때문에 다시 돌아가기도 뭐하고 해서 오늘 영상을 보시는데 구분이 잘 안 가실 겁니다. 제가 최대한 이해할 수 있도록 영상에 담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천에 찾아왔습니다. 대덕면 내감리에 찾아왔습니다. 오늘 저는 이 위치에서 두 덩어리의 토지를 소개 올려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편으로 한번 보시면 저 위치에 보시면 마을회관이죠. 이 위치가 마을 초입이다 보시고 저쪽 뒤편으로 민가들이 앉아 있습니다. 자, 이 위치가 이제 마을회관이 앉아 있는 초입의 위치인데 반대편 좌측으로 보시면 교회 보이시죠? 한 토지는 교회 마을회관 뒤편으로 앉아 있는 작은 토지 약 146평이고, 한 토지는 이 길을 타고 휘 내려가면 개울가로 내려가는 위치입니다. 개울가 내려가는 아래쪽 하단부에, 마을 하단부에 앉아 있는 토지 438평입니다. 그렇게 두 필지의 토지를 순차적으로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마을 하단부로 이동해서 438평 토지 먼저 보고 상단부 이동해서 마을 상단에 올라앉아 있는 토지까지 순차적으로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휘 내려가는 겁니다. 자, 이렇게 돌아섰습니다. 바로 돌아섰습니다. 앞쪽 정면에 마을회관, 교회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140여 평의 토지는 마을 상단에 올라앉아 있고, 마을 하단으로 내려가시면 개울로 내려가는 길입니다. 저 정도 위치 한번 보세요. 눈길이라서 구분이 잘 안 가실 텐데 커브 휘 감아서 다시 언덕으로 올라가는 시멘트 길이 놓여져 있습니다. 저 위치에 두 번째 438평의 토지가 앉아 있습니다. 온 천지가 눈밭이어서 구분이 잘 안 가실 테지만은 제가 최대한 드론 영상에서 구분할 수 있게끔 담아 드리겠습니다. 드론 보시고 아래쪽 하단부에 있는 토지부터 천천히 같이 구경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이 폭포가 인위적으로 만들 수 있는 폭포가 아니다, 그죠? 자연적으로 아주 오랜 세월에 걸쳐서 다듬어진 폭포 같습니다.
자, 김천 토지 출발하겠습니다. 김천시 대덕면 내감리에서 만나보시는 두 덩어리 토지입니다. 우선 하단부에 앉아있는 438평의 토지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자, 답사 오시는 분들 이 위치가 마을회관의 위치입니다. 그리고 제 차 보이시죠? 저 위치에 주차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토지 438평의 토지는 보시는 화면 살짝 이렇게 경사가 있죠. 이 정도 위치에 앉아 있다 보시고, 두 번째 토지는 몇 차례 말씀드린 것처럼 교회 옆쪽을 통해서 휘 올라가시면 만나볼 수 있는 작은 토지 146평이었습니다. 자, 우선 하단부로 가서 438평의 토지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이 위치에 제가 영상을 한번 찍어서 거래를 성사시킨 토지가 있던 위치였습니다. 오늘 촬영을 위해서 선답사를 하면서 그 토지를 봤더니 잘 꾸며 놓으셨습니다. 가원으로 조성을 하셨습니다. 우리도 이 위치 물이 맑은 곳이기 때문에 힐링 토지로, 경작용 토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신주가 있습니다. 우리는 저 길을 타고 휘 감아서 올라갈 겁니다. 돌아보겠습니다. 지금 눈이 많이 와서 어디가 어딘지 구분이 잘 안 가시죠? 저 하단부에서 휘 넘어오시면 이 마을 위치까지 도착할 수 있습니다. 회관, 교회, 상단부 146평의 토지의 위치입니다. 자, 이렇게 감 잡으시고 제가 선답사하면서 왔다 갔다 한 눈길의 흔적입니다. 아무도 안 다니죠. 김천에 눈이 많이 왔습니다. 안동에는 그렇게 많이 오지 않았는데 김천에는 눈이 많이 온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조금 내려오시면 불과 마을이 보입니다. 이 위치에 내려오시면 하단부로 하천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고 상단부 다시 언덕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 이 길을 타고 올라가야 됩니다. 저밖에 안 다녔어요. 제가 몇 차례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발자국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토지 앞쪽까지 차도 충분히 갈 수 있겠더라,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토지 다 왔습니다. 바로 감았죠. 한 번 더 돌아보겠습니다. 이 언덕길을 바로 감았습니다. 감자 말자 첫 번째 앉아있는 이 시멘트 길과 접하고 있는 토지는 타인 토지입니다. 그 다음 순으로 앉아있는 토지가 오늘 만나보시는 토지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단부 경계 먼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제가 올라간 흔적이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타인 토지 바위돌이 큼직하게 앉아 있습니다. 한 그루의 나무가 있는 이 사이 첫 번째 스타트 경계입니다. 이렇게 해서 저 멀리 보시면 나무가 한 그루 넘어와 있죠. 저 정도 위치까지 시멘트길을 접하고 앉아 있는 하단부 위치. 토지는 이렇게 시작해서 어디가 어디지 모르시죠? 이렇게 시작해서 살짝 경사면을 타고 입구 쪽이 넓습니다. 입구 쪽이 넓고 상단 살짝 올라가면서 좁아지는 형국으로 앉아있는 438평입니다. 1448제곱미터. 생산관리지역입니다. 건축까지 갈 수 있다. 관리지역은 건축할 수 있죠. 건축되는 토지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좀 아쉽습니다만은 눈이 많이 와서 아주 맑게 내려가는 하천이 잘 구분이 안 가셨을 겁니다. 조금만 내려가시면 맑은 하천을 만날 수 있는 위치입니다. 자, 초입 경계 간단하게 정면에서 보고 경사를 타고 살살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목이 전으로 되어 있는 농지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나무들이 들어와 있고 살짝 단차가 보이시죠? 이렇게 내려오고 상단부 살짝 단차가 있습니다. 단차 하단부까지입니다. 이렇게 해서 아래쪽 시멘트길을 접하고 있습니다. 저기 보시면 큼직한 바위돌이 우리 토지 속에 한 덩어리 들어와 있습니다. 입구 쪽 경계입니다. 저기도 바위예요. 바위. 큰 나무가 한 그루 있는 이 사이부터 시작해서 길쭉하게 안쪽으로 올라가서 좁아집니다. 내려오면서 넓어진다. 그렇게 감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만지셔야 되겠죠. 한눈에 보셔도 큰 경사는 아니고 완경사 정도 경사가 있구나 라는 점 확인되실 겁니다. 예전에 어르신들이 여기 경작하실 때도 지금 눈 속에 묻혀서 잘 확인이 안 되는데 바위돌 박힌 거 보이시죠? 이렇게 축이 보입니다. 바위돌에 흔적이 보입니다. 나무가 한 그루 넘어왔어요. 여기도 바위돌이 보이고 여기까지예요. 땅 생긴 모양은 단차가 있고 이렇게죠. 이 정도까지 다 보시면 됩니다. 나무가 넘어와 있는 뒤편까지 우리 토지의 경계, 저기에서부터 스타트 경계 살짝 경사를 가지고 아래쪽 하천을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저기를 타고 들어왔습니다. 앞집에 멋진 아직 미완성 단계인 기와집이 보이고 그 아래쪽은 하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비스듬한 경사를 가지고 있는 토지 밟아보겠습니다.
시멘트길을 다행히 잘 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현장을 출발하기 전에 위성으로 확인을 했는데 단차를 가지고 있다는 저 위치 타인 토지인데 산소가 있었던 걸로 기억나는데 지금은 눈에 덮여서 육안으로 확인이 잘 안됩니다. 산소가 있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올라서면 우측으로 앉아있는 시멘트길 휘감는 위치에 앉아있는 이 토지는 타인 토지, 저기 교회 보인다 그죠? 그리고 다음 순으로 앉아있는 이 토지 단차 아래쪽까지 우리 면적입니다. 하단부는 완경사, 이 토지는 전반적으로 시멘트길에서 완경사로 이렇게 시작되는 모습입니다. 날 좋은 날은 view 좋습니다. 이 위치는 제가 촬영을 와봐서 익히 잘 알고 있습니다. 촬영했던 토지는 기와집 옆쪽으로 앉아있던 토지였습니다. 가수원을 아주 멋지게 해놓으셨습니다. 이 토지가 438평인데 가용 면적은 더 커 보입니다. 넓어 보입니다. 토지 안쪽 밟으시면 이렇게 멋있는 바위가 한 덩어리 앉아 있습니다. 이건 치울 수도 없고 우리 토지 속에 조경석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우측 살짝 내려앉아 있는 토지 보이시죠? 이렇게 이 토지는 타인 토지 역시 묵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토지는 우측 토지보다 살짝 높게 앉아서 저쪽 끝쪽 좁아지는 모습으로 앉아 있습니다. 토지 속에 지금 있는 이 나무들은 뭐 쭉쭉 뻗었네요. 다 정리하시고 화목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위돌이 많습니다. 저기도 바위다, 그죠? 그리고 상단 보시면 타인 토지와 우리 토지 사이 뚝방에 아주 큼직한 바위가 있습니다. 땅은 괜찮아 보입니다. 토심은 북덕북덕하니 이게 뭐 눈이라서 북덕한지 명확히 구분은 안 갑니다만은 우선 땅 토심은 괜찮아 보입니다. 나무가 전부 같은 종류의 나무다, 그죠? 잡목 같습니다. 이게 무슨 나무지? 여하튼 나무가 쭉쭉 뻗었어요.
이래봐도 거기고 거기가 거기 같고 그러시겠다. 이렇게 지금 제 눈 발자국 있습니다. 현장에 오시면 물론 눈이 다 녹았겠지만은 발자국이 있는 위치 끝까지입니다. 크리스마스 트리 나무 한 그루 보이시죠? 이 나무 지나칩니다. 더 올라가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상단부로 올수록 토지는 좁아집니다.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타인 토지 하단부 뚝방에 아주 큼직한 바위가 앉아 있고 대각으로 휘 내려갑니다. 저쪽 끝쪽까지 시멘트길 만나서 이 위치에서는 이 정도에서 끝이 납니다. 하단부 타인 토지입니다. 이렇게 내려가고 바위 아래쪽에서는 대각으로 내려갑니다. 하천을 바라보고 앉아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보면 마을회관 보이시죠? 마을의 모습이 보입니다. 상단에 오시면 마을이 보이고 커브 휘 감아서 하단부에 앉으시면 마을은 보이지 않는다. 그 점도 함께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남아있는 면적 올라가 보겠습니다. 동네에 사람이 없어요. 두 분 정도 만난 것 같은데 사람이 잘 안 보입니다. 이 끝쪽으로 올라오시면 마을이 다 보여요. 반대편에 마을이 앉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토지는 이 위치에서 보입니다. 저 위치에 제가 주차를 했고 마을회관, 교회 사이길로 올라가시면 저기 대나무 숲이 보이실 겁니다. 그 옆쪽 앉아있는 토지가 140여 평입니다. 이 토지 보고 확인하겠습니다. 이렇게 토지 끝쪽까지 올라왔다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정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끝이 납니다. 바위돌이 하나 박혀있지. 역시 이 위치에서 보시면 좁다라는 점 확인되실 겁니다. 이렇게 해서 따라 내려가고 하단부 타인 토지 아래쪽은 시멘트길이었습니다. 휘 내려가면서 넓어진다. 그 점도 함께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빠른 걸음으로 내려가면서 간략하게 한 번 더 보고 상단 토지로 이동하겠습니다. 밤나무 같기도 하고 살짝 완경사를 가지고 앉아있는 토지이기 때문에 잡목 정리하시고 장비는 물론 들어와야 됩니다. 장비가 들어와서 하단부 적당한 위치에 본부 자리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기가 가까이에 있습니다. 토지 옆쪽 전신주가 들어와 있습니다.
살짝 아쉽죠? 눈이 많이 와서 구분이 잘 안 가는 점이 살짝 아쉽습니다. 시간차를 조금 두시고 현장 답사하실 때 두 토지 모두 눈 마르는 날, 눈 녹는 날 다녀가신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2시간 걸렸습니다. 이 위치까지 달려온 거리가 있다 보니 어쩔 수 없이 강행하고 있습니다. 토지 속에 박혀있는 큼직한 바위돌입니다. 이 바위돌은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입구 쪽 다 내려왔습니다. 입구 쪽이 넓죠. 그리고 시멘트길과 접하고 있기 때문에 이 위치에 우리가 본부 자리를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살짝 까서 하단부 물론 시멘트길 사이에 축이 되어 있지만 조금 더 보강하시고 살짝 밀어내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본부 앉히시고 아래쪽으로 탁 터진 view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마을은 저 정도 위치에 앉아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토지 438평 생산관리지역 건축까지 갈 수 있습니다. 전신주 어딨지? 앞쪽 전신주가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전기 인입도 큰 어려움 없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고 상단으로 이동해서 146평의 토지 보고 영상 정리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아이고, 힘이 들어서 차 타고 올라왔더니 한결 수월합니다. 답사 오시는 분들은 아래쪽 마을회관 옆쪽에 주차하세요. 올라와 보니까 주차할 곳이 마땅찮아서 옆집 어르신 댁에 양해를 구하고 주차를 했습니다. 마을회관이나 교회에 있는 위치, 그 위치에 주차하시고 답사 다녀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한 세 차례 왔다 갔다 했더니 다리에 힘이 풀려서 차로 이동했습니다. 자, 올라오시면 이렇게 대나무가 아래쪽으로 휘어져 있죠. 금방 찾으실 겁니다. 찾기는 쉽습니다. 그리고 철로 된 전신주가 서 있습니다. 이 위치에요. 이 토지가 146평입니다. 자, 올라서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전부 다 하얘서 구분이 안 가시는데 저 건축물이 교회입니다. 그리고 옆쪽 마을회관이에요. 하단부 내려가시면 첫 번째로 보셨던 토지가 이미 하단부 저렇게 비스듬하죠. 저 위치가 438평의 위치였고, 이 토지는 교회하고 마을회관 사이길입니다. 그 사이길로 휘 올라오시면 시멘트길을 타고 올라옵니다. 이 위치까지 올 수 있습니다. 보시면 대나무가 이렇게 휘어져 있어요. 이 위치가 토지의 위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힘들다. 우선 상단 가서 토지는 이렇게 생겼어요. 토지로 들어가는 이 위치 시멘트 포장은 되어 있습니다. 전신주가 서 있고 차는 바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앉은 크지 않은 면적의 146평. 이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 40% 나옵니다. 자, 146평이니까 100평에 40평, 뭐 40평이라 하더라도 46평인데 4, 46, 한 50평까지 건축은 되는데 우리가 뭐 50평 건축할 일은 없죠. 이 토지는 현재 지목이 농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농막 한 동 놓으시고 왔다 갔다 하시는 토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시멘트길 하단부까지입니다. 이렇게 앉아있는 이 면적, 상단부에 타인 토지가 한 필지 더 있습니다. 이 토지는 아니에요. 뚝방 아래쪽까지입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날씨가 눈이 와서 추워 보이는데도 하나도 안 춥습니다. 바람 한 점 없잖아요, 그죠? 날이 녹습니다. 들어서겠습니다. 시멘트 포장은 토지까지 되어 있습니다. 막상 들어가 보면 또 넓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아이고나 되겠다. 항상 이래요. 막상 밟아보면 훨씬 더 커 보입니다. 우리가 이 토지에 뭐 주택 건축하기에는 조금 협소해 보이고, 농막 한 동 놓고 마당에 차 한 대 들어오고 짜투리 측면 공간 텃밭 하나 일굴 면적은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구석에는 아마 개울물이 내려갈 것 같은데 물소리는 난다, 그죠? 저렇게 물은 내려가고 있습니다. 물량이 많지는 않습니다. 역시나 토지 간 라인에는 이렇게 축이 들어와 있습니다. 호두나무도 들어와 있고 그렇습니다. 저 위치로 쉽게 유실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 묘목은 베어내지 마시고 뚝방의 역할을 위해서 살려두심이 맞을 것 같습니다. 안쪽까지만, 토지 안쪽으로 들어온 가지만 정리하시고 살려놔야 그 뿌리의 힘으로 쉽게 유실이 안 됩니다. 개울물이 내려가네요. 이렇게 그리고 상단에 보시면 폐가인데 저 위치에는 사람이 안 산지 꽤나 오래된 것 같습니다. 저 위치에도 뭐 음막처럼 보이는 건축물이 보이는데 사람의 흔적은 보이지 않습니다. 자, 돌아서 보겠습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뚝방 아래쪽까지입니다. 상단 토지 진입로 보시면 뚝방 위로 이렇게 내려오죠. 시멘트길이. 우리 토지 역시 유사한 모습으로 들어오는 시멘트 구간은 되어 있습니다. 토지에서 앞쪽을 한번 내려다 보겠습니다. 자, 끝쪽에 서 볼까? view도 괜찮다, 그죠? 탁 터져서 아래쪽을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로 본 토지 역시 아래쪽을 내려다보고 있었는데 이 토지 역시 view는 시원하게 터져 있습니다. 이 위치까지다, 그죠? 자, 오두나무가 여기도 있구나. 이 나무도 정리 조금 하시고 우리가 여름철에 쉴 수 있는 마루 하나 깔고 쉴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간략하게 확인했습니다. 크지 않기 때문에 금방 확인을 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자, 방금 보신 이 토지부터 정리하겠습니다. 이 토지는 계획관리 지역이었죠. 146평. 건축을 한다면 건폐율로 따진다면 40%이기 때문에 50여 평까지 건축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건축할 일도 없고 뭐 한 열대 평 건축을 하시든지 아니면 농막 신고하시고 6평 농막 한 동 놓으시고 남는 공간 텃밭의 공간으로 사용하시는 토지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토지 같은 경우는 마을 속에 포함되어 있죠. 그리고 우리 앞쪽 주택이 앉아 있습니다. 그 관계로 인해서 지자체 상수도가 앞집까지 들어옵니다. 전기는 토지의 앞쪽에서 있고 지자체 상수도도 앞집까지 들어와 있기 때문에 먹는 물, 전기 전부 다 해결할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반면에 첫 번째로 보신 토지 438평에는 지자체 상수도 거리가 조금 멀겠죠. 전기는 물론 토지 앞쪽까지 들어와 있고 지자체 상수도는 마을 회관까지 들어와 있을 겁니다. 조금의 비용을 들여서 토지까지 인입하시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경북 김천에서 만나보셨던 두 덩어리의 토지였습니다. 이렇게 마치는 것으로 하고, 날씨가 좋은 날 한 며칠 있다가 현장 답사 다녀가세요. 요 며칠까지 눈이 잘 녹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토지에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경북땅의 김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